네, 저는 트렌드 리포트 진행을 맡은 박정원이고요. 그리고 제 옆에는 모델 이성경 씨 나와 계십니다. 안녕하세요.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모델 이성경입니다.
우!
반갑습니다.
네, 오늘 행사 왔잖아요. 지금 라코스테 라이브 파티, 파티 와 계신데 어, 일단 분위기 어떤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네. 어, 오늘 뭐 공연도 많이 하고 아무, 아무래도 뭐 그냥 가볍게 즐기는 파티인 것 같아서 분위기도 되게 밝고 좋은 것 같아요.
네네. 지금 뭐 먹었나요?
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지금 일행, 아, 친구분은 지금 파인애플을 같은 모델분.
<laughs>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서울 패션 위크여가지고요.
<laughs> 네네.
이제 여-, 모델들이 피팅하고 막 캐스팅 다니기가 되게 바빠요.
네네.
그래서 오늘 그냥 편안하게 입고 왔는데 생각보다 좀 무거운 파티가 아니라 좀 자연스럽게 즐길 수 있는 파티여가지고 네, 이런 좀 편안한 옷도 괜찮은 것 같아요.
약간 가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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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을.
예, 그냥 색깔이 가을이고 니트니까.
어, 색깔 가을, 약간 가을.
<laughs>
지금 모델 활동하고 계신데 향후 화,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해요.
네. 네, 앞으로도 뭐 화보나 광고나 뭐 쇼 같은 걸로 많이 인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요.
네. 지금 라코스테 라이브에 대한 파티잖아요.
네.
평소 이런 라코스테 라이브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그것 좀 궁금해요.
어, 라코스테에 뭐 좀 튀고 막 그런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정형화된 이미지가 더 저는 강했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여러 아트 디렉터들과 콜라보하는 것도 보니까 되게 팝아트적인 것도 많고 다양한 프린트도 많고 해서 젊은 분들이 좀 더 편안하게 입고 즐길 수 있는 티셔츠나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기대되고 있어요.
행사 시작했으니까 많이 드시고 많이 노시고 그렇게 하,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<laughs> 재밌게 놀게요.
네, 지금까지 모델 이성경 씨와의 즐거운 인터뷰였습니다. 하나, 둘, 셋, 캠스콘 티비.
캠스콘 티비.
예.